저는 오늘 춘천으로 갑니다.
은행나무 공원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남춘천 중학교입니다. 승객 여러분, 버스가 완전히
저는 국밥을 다 먹고 나왔고, 저는 맑은 국밥을 원래 좋아해가지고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. 완전 추천. 이제 빵집으로 갑니다. 자유빵집 말고. 페스츄리 종류 빵이 유명하다고 해가지고, 근데 빵이 거의 없어. 그런 종류는. 크로와상도 다 팔리고. 그래서 에그타르트랑 빨미까레랑 소금빵 샀습니다. 무화과 타르트랑 뜨아랑 요렇게 시켰습니다. 무화과 타르트 너무 맛있겠다. 크림치즈랑 무화과는 못 참지.
아까 아침에는 진짜 추웠는데 지금 날씨 진짜 좋아요. 낮이어서 그런가 사람도 없고 너무 좋은데요. 안 돼.
나눌 거기 때문이야. 나 혼자 저녁에 먹을 수 있어.
아니면 시키지 말까? 100개 미를 예상했으니까.
나도 개 나눠서 4개. 중도 나눠서 4개. 어때?
야, 건율 너 물 마신 거야 이거?
그거 맛있는데? 나 5개를 나눈 거야.
이거는 28,500원에 9kg다. 오늘 왜 이렇게 졸린 거 같지?
25,700원.
오, 귀여워. 오. <laughs> 아, 나 쉬싼다. 개웃겨. 진짜 시원하다. 오늘 유산소 못하고 왔는데 등산하는 것 같고 굉장히 좋네요. <laughs> 날씨 너무 좋다. 여기 포토존이 그렇게 예쁘다는데 빨리 가봅시다. 후.
등산하고 당 떨어져서 <laughs> 이거 먹습니다. 먹으면서 내려가는 중입니다. 아, 근데 필름 깨진 거 티나네. 아씨. 지금 세컨 XS로 촬영을 했는데 원래 그게 좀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15%로 찍고 있거든요. 그리고 동네 빵집에서 산 거 너무 맛있어. 진짜 페스츄리가 근데 빨미까레는 맛이 없기 힘든 건 맞는데 페스츄리가 달라요. 진짜 맛있어. 아껴 먹어야지. 나름 소랑 어릴 때 놀아본 사람. <laughs> 아, 냠냠냠. 저는 이제 닭강정을 픽업하러 갈 건데, 닭강정을 먹으러 갈 건데 버스가 있는 줄 알고 있었거든요. 올 때는 택시 타고 왔고 갈 때는 이제 버스 타고 가려고 하고 있었는데 버스가 하루에 3대밖에 안 움직여요. 뚜벅이들은 여기 오는 거 조금 고려하시길. 왕복 5만 원 넘게 듭니다. 그게 괜찮다면 뚜벅이 오케이. 저는 육림 닭강정을 포장해서 여기 소양강 스카이워크를 배경으로 먹습니다. 너무 예쁘다. 이것도 예쁘다. <laughs> 꼬지 넣어주셨댔는데 안 넣어줬어.
근데 너무 추워서 조금만 먹다가 빨리 이제 가야겠어요. 버스 타러. 근데 풍경 너무 예쁘다. 강원도 올 때마다 닭강정 무조건 먹는 것 같아. 근데 여기는 생각보다 별론데요. 맛이 막 없는 건 아니네. <laughs> 계속 들어가네요. 배고파서 그런가. 감기 걸리기 딱 좋다. 일단 얼른 먹고 이제 버스를 타러 가볼게요. 여기 작년에 친구들이랑 왔던 카페인데 여기도 좋아요. 오늘은 안 갔지만 여기도 추천하는 카페입니다.